네, 한반도의 선제타격론 그리고 전술 핵 배치가 또다시 거론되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아침 북한이 미사일을 또 발사했습니다. 북한이 매를 버는 것 같습니다. 강력히 규탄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힐링 지역 강원도에 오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올해와 내년은 강원도 방문의 해라고 들었습니다. 아마도 평창 동계 올림픽 때문인 것 같습니다. 평창 동계 올림픽이 최순실과 비선 실세들의 국정농단의 대상으로 지목되어 어렵게 유치한 동계올림픽에 차질이 생길까봐 걱정입니다. 저희 국민의당이 관심을 갖고 성공리에 완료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중국 정부가 사드 배치에 대한 보복 조치로 중국 온라인 쇼핑 사이트에서 롯데마트관을 폐쇄하고 한국행 여행 상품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중국군은 이미 백두산 인근에 한반도를 사정거리에 둔 미사일 육백여 기를 배치하였고 한반도 전역을 감시할 수 있는 초대형 레이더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과거에도 다른 나라들과 마찰이 생기면 경제 보복을 해왔으며 중간에 멈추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국회는 이미 여러 차례 정부에게 예상되는 중국의 보복 행위에 대한 우려를 제기해 왔습니다. 특히 황교안 총리는 지난 국회 대정부, 대정부 질문에 나와서 우리와 중국 사이는 이 정도로 무너질 약한 관계가 아니라고 허세를 부리고 혹시 있을 경제 보복에 대해서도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부가 마련하고 있다는 대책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중국과의 소통만 강화하겠다는 대책은 대책이 없다는 고백으로 들립니다. 중국 역시 눈에는 눈이라는 식의 보복은 중국과 한국 두 나라 모두를 장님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국정원이 헌재까지 불법 사찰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국정농단에 버금가는 국기문란 행위입니다. 더욱더 충격적인 것은 헌재 불법 사찰을 지시한 간부가 우병우와 친분이 두터운 사이라는 것입니다. 정권교체를 해야 할 명백한 이유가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국민의당은 정보위원회를 소집 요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진, 진상규명에 나설 것이고 검찰은 즉시 수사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